꽃님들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청도 매전면에 있는 어, 오르데 카페에 왔는데, 아, 커피 주문을 하고 우리 여기 카페 어, 우리 친구인데 친구인데 지금 친구가 안 보여요. 여기 아드님이 계신데 엄마 언제 나가셨어요?
어, 잠깐 나가셨어요.
아, 잠깐?
방금 나, 예.
언제 들어와요?
어, 금방 들어오실 겁니다, 아마. 예.
아, 금방 들어온다고?
예, 예.
아, 커피 마시고 좀 있을게요. 엄마 보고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나 지금 세 번째 방문이야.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작년 가을에 오픈했죠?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우리 친구 이렇게 아드님이 이렇게 참하게 이렇게 커피를 바리스타, 바리스타죠?
네, 맞습니다.
<laughs> 커피 맛이 너무 좋아요. 여기 청도 매전면 송원리 사백사 주소 나중에 저기 댓글란에 올려놓을게. 요 가까이 계신 분은 이렇게 차 한잔 하러 오세요. 어, 밖에 건물 전경, 전경 좀 어, 요렇게 좀 찍어 볼게요. 여기 보면 요렇게 오르데, 오르데 요렇게 돼 있습니다. 어, 밖에 한번 나가 볼게요. 어, 밖에는 이렇게 어, 이제 여기 온실 비슷하게 비닐 하우스도 요렇게 하나 어, 쳐놓고 여름에는 이제 여기 시원하게 나와서도 커피를 마시라고 이렇게 하우스처럼 이렇게 하우스도 하나 쳐놓고, 저쪽으로는 뭐 앞뒤 옆에 뭐 다 산입니다. 여긴 진짜 산속에 있어요. 산속 중간 산속에 있는데 요렇게 건물이 요렇습니다. 요렇게 오르데, 아, 요렇게 간판이 있고요. 어, 앞뒤로 뭐 옆으로 다 요렇게 산입니다. 어, 작년 가을에 작년 가을에 오픈한 지가 지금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되고 지금은 겨울이라 좀 이렇게 조금 약간 어, 어, 삭막하다고 하나? 겨울이라 지금은 어, 이렇습니다. 지금은 항, 항, 항랑하라고, 항랑하다고 할까? 겨울이라 지금은 그런데 이제 봄에, 봄에 이쪽으로 이제 야생화를 많이 좀 심으라고 했어요. 저 산 밑으로 뭐 꽃무릇, 개미추, 강추죠. 개미, 개미치, 개미치, 보라색 꽃, 어, 강추입니다. 마편초, 뭐 이런 얼똥되는 아이들, 어, 그런 애들 야생화를 이렇게 심으면 어, 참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겨울이라 이렇게 좀 어, 향랑함, 항, 황량합니다. 좀 이렇습니다. 겨울이라. 작년 가을에 오픈을 했대요. 그래서 지금은 이런데 이제 야생초들 많이 심고 또 봄은 봄대로 여름은 여름대로 또 가을은 가을대로 가을에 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단풍 진 것도 보고 어, 산속에서 요렇게 카페 요 안에 요렇게 돼 있어요. 앞에 이렇게 바라보고 마시는 요렇게 돼 있어 가지고 어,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멍 때리기 <laughs> 사색이 잠기기, 멍 때리기 아주 좋, 좋습니다. 요렇게 아, 요렇게 아, 요렇습니다. 요렇게 한번 찍어봤고요. 어, 실내 안에 또 잠깐 가서 실내도 보고 분위기, 에, 실내도 한번 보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실내가 이렇습니다. 아, 앵초죠? 앵초, 앵초. 이거를 노뎀나무 카페에서 어, 이 앵초를 한 박스를 주문해 가지고 어, 노뎀나무 카페에서 앵초 한 박스, 제라늄 두 박스 뭐 이래 아, 들고 왔습니다. 앵초. 아, 이쁩니다. 봄을 알리는 앵초. 아, 요렇게, 요렇게 해놨네요. 요 햇살 좋은데, 아, 이렇게 놨어요. 너무 이쁩니다. 와서 보니까 또 요렇게 해놓으니까 또 너무 이쁘네요. 제라륨입니다. 제라륨. 제라륨 두 박스 갖다 놨는데 지금 많이는 안 보여요. 어디다 감춰놨는지. 어, 제라륨 보세요. 요 햇살 좋은 데다 이렇게 놓으니까, 아, 얘도 지금 꽃대가 하나 올라와 있고, 아, 요렇습니다. 아, 잎장도 보세요. 아주 쪽보색으로 이렇게. 아, 제라륨이 이렇게 이뻐요. 아, 이렇습니다. 제라륨 이렇게 해놨네요. 배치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삭소름 이쁘다 그랬더니 <laughs> 삭소름 두 개 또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것도 노렘나무 카페에서 데리고 온 싹소름, 보라 싹소름이죠. 어, 싹소름은 요렇게 키우는 것도 물론 좋지만 행인으로, 행인으로 걸어서 키우는 게 아주 더, 더 멋지죠. 또 싹소름 이렇게 봤고요. 여기도 앵초, 노란 앵초입니다. 아, 앵초꽃이 이렇게 이뻐요.
많이 안 하네.
아, 여기도 앵초, 장미 앵초죠. 장미 앵초입니다. 아, 이렇게 이뻐요. 장미 앵초입니다. 봄을 알리는 장미 앵초.
눈이 눈이 좋아진 것 같아.
아, 봄이 온 것 같아요. 햇살 좋은 데다 이렇게 배치를 해놓으니까 너무 더 이뻐 보이네요.
유럽 제라늄입니다. 유럽 제라늄 두 박스를 사왔는데 열 개인데 지금 보이는 건 네 개입니다. 우리 친구가 지금 여섯 개를 어디다 놨는지 지금 친구는 또 외출 중이라고 하고, 아, 한 시간 좀 조금 기다리라고 하네요. 일찍 온다고 그래. 지금 커피 마시면서 이렇게 지금 유럽 제라늄 아, 이렇게 찍어봅니다. 여섯 개를 찾아라. 지금 눈에 안 보입니다. <laughs> 어디, 어디다 갖다 놨는지. 아, 이렇게 햇살 좋은 창가에다 두니까 너무 이뻐요. 유럽 제라늄 두 박스를 노뎀나무 카페에서 어, 두 박스를 갖고 왔죠. 우리 친구도 이렇게 제라늄 이렇게 봤습니다. 아, 산속이라도 나름 손님들이 제법, 음, 어, 이렇게 차들이 많아요. 이렇게 손님들이 제법 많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밑에도 이렇게 뭐 다육이도 있고, 음, 풍로초도 눈에 보이고 이렇습니다. 얘도 보이고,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는 이제 가족들, 애기들 데리고 오신 가족들 편하게 앉아서 이렇게 쉬시면서 가족들끼리 애기들하고 편하게 앉아서 차를 마시라고 요렇게 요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애기들하고 앉아서 편하게 놀다 쉬었다 이렇게 차 마시고 이렇게 쉬었다 가시는 공간도 요렇게 해놨습니다. 어, 저쪽으로 또 밖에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어, 뭐 앞뒤로 이렇게 산으로 돼 있어 가지고, 아, 지금은 겨울이라 뭐 꽃도 없고 뭐 행랑하지만, 아, 봄 되면 이제 꽃도 이제 많이 심고 야생화 위주로 많이 심고, 또 가을에 또 가을 꽃들 많이 피우고 하면은, 아, 나름대로 산속에 있지만, 산속에 있지만 나름대로 아주 야생화를 많이 심으라고 했어요. 어, 나름대로 산속이지만, 어, 우리 꽃님들은 또 우리 또 차 마시는 분들은 또 산속이라도 분위기만 좋으면 또 꽃도 많이 있고 하면은 또 찾아오죠. 또 그래서 아이고 너무 공기는 아주 끝내줍니다. 산속에 이렇게 오르데 카페가 있습니다. 어, 작년 가을에 오픈하여 아직 이름은 안 알려졌지만 그래도 이정표가 있어가지고, 어, 많이들 이렇게 그래도, 어, 이렇게 올라오시네요. 어, 이제 뭐 꽃도 많이 심고 하면 또 유명한, 유명한 또 오르데 카페, 어, 명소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경치는 뭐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 아, 요렇습니다. 아, 요렇게 아, 간단하게 이렇게 친구 차는 다 있는데 <laughs> 친구 차는 있는데 친구 차 타고 잠시 나가, 나갔나 봅니다. 이렇게 지금 아, 새소리도 짹짹짹짹 새소리도 나고 요 산으로 다 요 소나무입니다. 보니까 소나무. 어, 조경도 나름대로 하려고 지금 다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야생화만 봄에 심으면 되겠다. 야생화만. 아, 요렇습니다. 여기도 뭐 나름대로 또 여기도 공간도 괜찮습니다. 여기 앉아서 커피 마시는 것도. 아, 요렇게 이제 이쪽으로는 이제 다 이제 야생화도 꽃도 좀 심고, 아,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보세요. 경치가 뭐 오늘은 진짜 봄날씨 같이 날씨가 너무 따뜻하네요. 아, 요렇게, 아, 간단하게 요렇게 또 우리 청도매전면 송원리 사백사 번지 오르데 카페 요렇게 간단하게 또 소개를 해봤습니다. 아, 가까운 우리 또 대구 분들, 경산 분들, 청도, 청도 계신 분들, 또 가깝게 밀양도 있어요. 또 창원도 있어요. 어, 가까우신 분들, 어, 이 길로 지나치신다면 요렇게 또 오르데가 있습니다. 오르데 카페가 있습니다. 아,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차 마시러, 어, 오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